아이, 껐어. 켰어. <laughs> 아침부터 아빠한테 왔어요. 응? 아빠 작업 중이었는데. 아이, 신기해. 신기한 게 많아. 신기한 게 많아요. 응? 너 컴퓨터 켰어. 컴퓨터 할 것도 아니면서 맨날 컴퓨터를 켜. 왜? 또 컴퓨터 켰어요. 에이. 에헤이. 아이, 껐어. 켰어. 컴퓨터 고장난다. 컴퓨터 고장나면 루아가 사줘야 된다. <laughs> 아이고.
야,
아예 얌전해. 왜 저래요?
안 보여.
<laughs> 왜 이래요?
안 보여. 안 보여.
<laughs>
안 보여.
아니, 안녕하세요. 아, 탈출하려고 있구나, 지금. 탈출하려고 하고 있네. 또 탈출하고.
아유, 다리만 올라갔어. 와, 뭐하노, 설거지 하나.
아, 설거지해요. <laughs> 곰돌이 발을 밟고 올라가 있네. <laughs> 곰돌이 다리 아프겠다. 아우, 다리 아프대, 곰돌이가. 곰돌이 운다.
옳지. 루하 잘한다.
어이구야.
잘한다. 루하 잘한다.
엎어버렸어.
그치, 내려오고 싶어.
네.
여기도 있네. 여기도 가스레인지.
경비실 호출했어, 루아. 경비실. 루아야, 안 돼. 아. <laughs> 뭔 사람, 뭔 사람, 우리 루아. 입에다 넣는 거야.
<laughs> 우와, 넣었다, 넣었다. 우와.
삼백이십 정도면 그래도 충분하겠지?
음.